한국에 박수. 목 안 아파. 나는 타고난 저마다 이 소질을 타고 다녀서 이 모가지가 고장이 안 나네. 고장 나서 나도 좀 누구한테 어리광도 부리고 싶은데, 아이고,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벗어 먹고 살으라고. 그치? 나도 행복해. 엄청 행복해. 왜냐하면 이런 언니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그러니까 너는 네 명이 모임하지 나는 수천 명을 놓고 모임하고 있거든. 얼마나 좋아. 나만큼 행복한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진짜. 불쌍한 사람들아. 아이고 어쩌자고 네 명밖에 없냐 이 지랄. 사회생활 얼마나 못해서 네 명이 지랄 모임하고 자빠져. <laughs> 어? 모임 깨야 된다고. 아니야. 계속 유지해. 그나마 그거 떨어지고 나면 너한테 붙을 사람이 없어. <laughs> 나도 그 모임에 끼워줘라. 진짜. 진짜 끼워줘. 응. 전화번호 모르지? 공일공 이공삼육. 근데 내 스타일 아닌데 이 오빠는. 어? 아 진짜 오빠 고마워. 그리고 다리를 풀고 있어. 우왕 정신말 두 발이 깨진다. <laughs> 응? 지랄 열 장씩 구경 더럽게 많이 했는데 이게 남자가 뭘 해 지랄. 까고 꼬는 거 남자 당연한 거지. <laughs> 뭘 안 해 지랄하고. 오빠 내 달라 소리 안 할게. 이렇게 딱 편안하게 자세로 계셔. 내가 <laughs> 아무래도 내가 어제 실석을 했나 보다. 비가 엄청 오더만 지랄. 어. 아니 같은 동료가 나부터 이상하다고 이거 보는 사람 나를 얼마나 이상하게 보냐 이 씨발놈아. 아 이거 진짜 이 언니들 얼마나 세련냐 봐라. 마다리 같은 옷을 입고 왔잖아 지랄. <laughs> 냅둬. 먹을 때 되면 먹어. 돈 줬잖아 이 바보야. 저 새끼는 돈밖에 몰라. 그럼 역 갖다 줘라 그러지 말고 그러면. 자 노래 한 곡 돌려드릴게요. 차려 웃고 살자. 어떻게 맨날 노래만 해. 이렇게 웃고 가는겨. 끄시고 좋다. 일 년, 이 년, 십 년 세월 노래처럼 흘러올까. 텅 빈 가슴 돌아보니 내 청춘 가버렸네. 영화 같은 한 세상을 돌고 돌아 한숨인데 포장마차 구석자리 소주 한 잔 앞에 놓고 울지 말고 웃고 살자. 웃으며 살아보자. 충정마마 성은이 마음극하옵니다. 오늘 밤에 애마소서. 찌리찌리리 찌리리리리 아하 아하. 일 년 십 년 또 십 년을 일기처럼 적어볼까. 텅 빈 가슴 도락구리 내 청춘 가버렸네. 구름 같은 한 세상이 돌고 돌아 한숨인데 포장마차 구석자리 소주 한 잔 앞에 놓고 울지 말고 웃고 살자. 웃으며 살아보자. 웃음은 누가 주는 거 아니야. 내 스스로 즐거워야 돼. 언니들 맞지요? 그럼 술을 먹거나 음식을 먹거나 네네네네. 아이고요, 아이고 우리 어머니요. 내가 용돈 드려야 되는데 어찌하겠을까요? 아이고 매, 어머 세상에 진짜예요. 어쨌든 백세 백세 무병장수하시고 오래오래 사시옵소서. 내가 이 목숨 다 날까지 우리 어머니에게 연맥이 웃어드릴게. 예, 아이고 어머니 고마워요. 아이고 누구의 딸이요? 그래, 딸이니까 이렇게 어머니 모시고 나오지. 며느리 그녀들은 안 모시고 나와. 응? 그럼 세상에 딸 나면 뭐, 뭔 소리야 씨불마. 뭐 전쟁 났냐? 아이고 김정은이가 하도 핵폭탄을 터뜨린다더니 우리가 춘사품 봐가지고 핵폭탄을 터뜨리는 모양이네. 에? 어머 세상에 어머니 아니 되옵니다. 이런 걸 자꾸 주시면
전주서 또 왔어.
전주서. 어머 고마워.
어, 저번 나갔었잖아.
어, 고마워요 고마워. 어머 내가 누구이나 봐갖고 못 알아봤시요.
청주 왔다가 여기 들렀어 일부러.
응. 이게 진짜 머리가 어째 빠마가 이렇게 잘 나왔을까?
설록수 내가
음, 내가 원래 미용사거든요.
손, 손 탄 거 봐.
이게 세상에 이게 저 바닷가에 있다가 이세 이렇게 많이 타시.
저번에 추워갖고 손 시려가지고. 아니 저번에 손 시렸어.
여자는 볕에 나가면 탄다더만 그 말이 맞아. 어이 세상에 이분 또 누구시디야.
설록수 팬이야 팬.
진짜 감사합니다. 이것이 한 개 들어오면 두 개 나가려고 그러네. 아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허리를 깍 묶을까? 그럼 똥배가 나와서 안 돼. 살짝 묶어. <laughs> 그래도 이렇게 즐거워하시니까 한 곡 더 올려드려야 되겠다. 괜찮네. 그래요? 어머 진짜 우리의 명품을 알아본다. 혹시 안경 벗고 보면 어떻게 생긴지 알지요? 원래 그 까만 것 사이로 보면 더 이뻐 보이거든. 원래 이뻐. 언니 고마워. 꼭 임신 한번 하세요.
노래 제일 잘해.
오늘따라 세상에 내가 좀 섹시하게 보이는갑다. 야.
잘하는데.
<laughs> 자 그러면 한 곡 더 갑시다. 그래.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박수 치니까 너무 웃고 사세요. 웃음만큼 좋은 게 없어요. 웃음은 누가 준다? 그렇지. 행복해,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행복해지려고 웃는 거라고 그럽니다. 그 잠은 진짜 그거 맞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곡, 내가 바보야 한 곡 올려드릴게. 박수. 난 내가 바보는 아닌데 노래가 너무 좋아. 전주곡이 좋아서 나는 그 노래를 좋아해요. 빠바바바바 이게 너무 좋아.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 한번 가자. 언니들 고마워. 누가 있으니까 다 사람들이 오늘 아침부터 와갖고 지금까지 저러고 앉아있네. 내가 남자로 태어나면 그때 한번 줄게. 지금은 못 줘. 에? 입장이 똑같으니까. <laughs> 저 뒤에 거들 어때? 야 너는 이래가나 잘리고 어? 괜찮아? 야 빨리 가봐라. 저 괜찮단다. 어? 아까 봤어? 작품만 봐도 괜찮지? 이것들 대기업 사장님들이야. 그래도 우리나라 오 대 직업 안에 들어가. 진짜라니까. 참말로 엿장식 아이 판사.